안녕하세요. 서산미엘대리점 오세현입니다. 오늘은 우리 미엘 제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이렇게 미엘 제품 영업을 다니면서 써보신 분들은 대부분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서 활용도가 너무 좋고 기존의 컬도 되게 잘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. 그 이유는 기존의 레시피를 제가 충분히 드리고 제가 결과치를 내서 레시피를 알려드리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기존의 원장님들의 레시피에 맞게끔 첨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미엘 제품은요, 기본적으로 조금 다음 시술에 방해가 되거나 어떤 시술을 방해되는 이런 제품들은 존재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즘에 흔히 말하는 복구가 잘 되는 펌제, 복구가 잘 되는 클리닉 이런 제품들 써보세요. 써보시고 나서 어떤 단점이 원장님한테 잘못된 거를 안겨줄 수 있는지를 겪어보셔야 돼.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, 무조건 오래가고 무조건 안전하면 절대 없다. 명심하세요. 그런 제품은 죽어도 존재하지 않아요. 왜? 화학 제품이기 때문에요. 이 모발이 태어나서 계속 생활에 의해서 손상되는 부분들은 홈 케어 제품, 정확한 진단을 해서 홈 케어 제품으로 케어를 해주는 거지, 이런 어떤 물질 제품 갖다가 해주는 게 아닙니다. 그리고 이 모질에 맞게 상담을 통해서 모발에 맞게, 모질에 맞게, 탄력에 맞게 그 제품을 썼을 때 어느 정도 손상도를 줄일 수가 있는 거지 제품에 의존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. 미엘 제품은 친수성들의 클리닉들이 많기 때문에 잔류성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하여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